안녕하세요. 열정강사 이은경입니다. ITQ엑셀 2020년 8월 A형 기출문제 풀이 강의 지금 시작합니다. 교재는 여러분들 아래쪽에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다운로드 받으셔서 꼭 출력해서 수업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지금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ITQ엑셀 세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1작업의 표 서식 작성 및 값계산 중에서 값계산 부분입니다. 먼저 문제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작업의 값계산 부분이시고요. 아래쪽 내려보시면 이렇게 1번부터 6번 보이시죠? 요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값을 직접 입력하면 해당 셀은 0점 처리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당연한 얘기고요. 첫 번째 1번 강의실 수 구하는 문제이고요. 자, 뒤쪽에 함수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큰 팁 하나 드리면 ITQ 엑셀이 쉬운 이유 중에 하나가 함수 순서를 차례대로 줍니다. 이거 두 개 그대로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count if, average 마찬가지. 그쵸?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 연수 인원이 1000명 이상이면서, 얘가 면서가 포인트입니다. 이것이 AND 함수랑 연관이 있는 거죠. 1000명 이상이면서 연수 시간이 500 이상이면 이라고 되어 있죠. 조건이 두 개입니다. 연수 인원 조건하고 연수 시간 조건 두 개가 다 조건에 맞아야 60을 주고 뭐뭐이면 이란 얘기는 if 함수 쓰세요 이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 40으로 주세요 이 말인 거죠. 한번 해보실게요. 엑셀로 돌아오셔서 보실게요. 여기 강의 실수입니다. 우리 함수 마법사 간단하게 이용할 거고요. 한번 해보실게요. 자, 수식일 때는 무조건 약속입니다. 는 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책에 있는 것처럼 if 함수 쓰시고 가로 열어주실게요. 여기서 굳이 외워서 타이핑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로까지 열어주셨다면 자, 왼쪽에 수식 입력줄 앞에 보시면 fx 보이시나요? 함수 삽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왼쪽에 보시면 는 if 가로 열고까지 되어 있고 fx 눌러주세요. 요렇게 함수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행은 보시면 첫 번째 인수 logical test 논리식. 아까 그 문제집에서 보시면 요 조건은 요 조건이 맞니? 이 말이에요. 그죠? 조건식을 써줍니다. 자, value if true, 참일 때의 결과값 여기. 우리 여기 알고 있네요. 뭐? 참이면 60. 그렇지 않으면 뭐? 40. 참일 때 60, 거짓일 때 40 알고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조건이 두 가지 조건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조건이 둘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and 함수 씁니다. 여기서 and 타이핑하고 가로 열고, 자, 첫 번째 조건 연수 인원이 1000 이상이면서 그랬어요. 그럼 마우스로 찍어줘야겠죠? 여기 구하는 거니까 내 강의 실수를 구하는 거니까 내 연수 인원 갖고 와야 되겠죠. 내 연수 인원이 1000 이상이니? 크거나 같다 1000 컴마입니다. 컴마 반드시 컴마. 자, 두 번째 뭐래요? 연수 시간이. 연수 시간 여기네요. HO. 내 연수 시간이 크거나 같다 500. 자, 가로 열었으니까 가로는 닫아주셔야죠. and 함수의 가로는 함수를 말합니다. 가로 안에 있는 것들은 인수라고 부르죠. 요거예요. 끝. 끝, 끝, 끝. 보셨나요? 포인트는 두 가지 조건을 컴마로 입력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답 나왔네요. 그죠? 요거는 자, 강의실이 60인 거 보니까 연수 인원이 1000 이상이면서 연수 시간이 500 이상 맞네요. 그죠? 그럼 검정 십자가 셀의 오른쪽 모서리 끝에 마우스 갖다 대면 이렇게 검정 십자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드래그 할게요. 이렇게 다 구했죠. 그런데 이대로 두시면 아래쪽 선이 지워집니다. 진한 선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아래쪽에 있는 목록 단추 클릭하셔서 서식 없이 채우기 클릭해주면 선이 깨지지 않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제 개강일 순위라고 할게요. 자, 이번에는 개강일 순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실까요? 개강일의 오름차순 순위를 구하시오. 오름차순, 숫자가 점점 커지는 거 1, 2, 3, 4, 5, 6, 7 또는 가나다라마바사 또는 A, B, C, D 이렇게 숫자가 또는 문자가 점점 우리 입장에서 올라간다. 오름차순입니다. 내림차순 거꾸로 19, 8, 7, 6, 5 내려오죠.
그죠? 이거 내림차순이라고 보시면 좋을 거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순위는 보통 랭크인데요. 얘는 rank.eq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는 순위가 이퀄 같을 때 어떻게 할 거니 이 말인 거예요. 같으면 같이 잘한 등수를 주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가서 한번 해보실까요? 자, 는 얘가 쓰라는 걸 씁니다. rank.eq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목록 나열되면 더블 클릭하시면 가로까지 입력해 줍니다. 우리 가로까지 했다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그렇죠. fx 클릭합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넘버 숫자라고 돼 있죠. 내 숫자가 이 말입니다. 내 숫자. 자, 책에서 문제에서 보시면 개강일로 하래요. 기준이 개강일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넘버는 내 거는 내 숫자는 내 개강일 맞나요? 네. 그리고 레퍼런스 참조 범위입니다. 어디에서? 당연히 개강일들 중에서입니다. 그리고 오더 얘가 뭐라 그랬느냐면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 0이 아니면 오름차순. 우리는 1로 할까요? 0 또는 1이니까 1. 오름차순 됐네요. 지금 결과 내면 채우기 핸들 하면 에러가 떨어질 겁니다. 그 이유 설명하려고 제가 일부러 하는 거예요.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자, 7위래요. 7등. 자, 검정 십자가 만들어서 아까처럼 J12열까지 2행까지 채우기 핸들 합니다. 헉, 큰일 났죠? 에러가 막 났죠? 그 이유를 볼까요? 자, 이 클릭하고 첫 번째 행 클릭하고 봤더니 자, F5가 F5부터 F12 중에서 이만큼 중에서 맞네요. 그죠? 오름차순 맞는데 두 번째 거 볼까요? F6이 내가 맞네요. F6부터 F13까지 잘못됐네요. 여기까지네요. 그죠? 범위가 잘못됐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들? 비교 대상은 항상 요 범위로 고정돼야 합니다. 채우기 핸들을 하면 수식이 일씩 증가합니다. F5, F6, F7, F8 맞죠? 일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틀렸죠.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범위를 잡으시고 delete 삭제하고 다시 갑니다. 범위를 고정해주는 기능 배워볼 거예요. 는 rank 점 이퀄 여기 있죠. 더블 클릭했더니 가로까지 입력됐고 가로까지 입력하셨다면 fx 갑니다. 자, 내 개강일이 여기고요. 레퍼런스 참조 범위 어디? 요만큼인데 이 주소는 바뀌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항상 고정돼야 돼요. 여러분들 키보드에 보시면 제일 위쪽에 숫자 4 위에 보시면 F4라고 있나요? 를 클릭.
해주시면 이렇게 달러 F 달러 5 달러 F 달러 12라고 되어 있고요. 이건 뭐예요? 달러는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F열도 고정, O행도 고정, F열도 고정, 12행도 고정입니다. 채우기 핸들을 해도 열번호나 행번호가 커지지 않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오름차순이니까 1 할 거예요. 그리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검정 십자가 만들어 채우기 핸들 하면 제대로 나왔네요. 됐나요? 이것도 서식 없이 채우기 해주고 잘 나왔는데 그러면 굳이 랭크 안 쓰고 rank 점 equal을 썼는데 그럼 왜 같은 순위가 없을까요? 왜냐하면 같은 데이터가 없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얘를 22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22일 엔터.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8위가 없고요. 같이 7위가 되네요. 같은 순위일 때는 높은 점수를 같이 줍니다가 equal이었어요. 되셨나요? 랭크 함수는 거의 항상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랭크 함수 나왔다. 채우기 핸들 한다. 그럼 무조건 참조 범위를 고정시킵니다. 단축키 뭐라고요? F4입니다. F4. 되셨죠? 자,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count if하고 averages라고 되어 있네요. 가볼까요? 문제 확인하러 갑니다. 연수시간 평균 이상, 이 앞에다가 문제를 연수시간이 연수시간의 평균 이상인 교육수를 세요. 카운트하세요. 이 말인 겁니다. 자, 그냥 카운트 함수 쓰면 되는데 조건이 붙었어요. 평균보다 커야 돼. 그래서 count if를 쓰는 겁니다. 카운트는 모든 숫자 셀의 개수를 세는 거고요. count A는 모든 셀, 빈칸을 제외한 모든 셀. count if는 조건이 있는 셀의 개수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연수 시간이 있는데 이 연수 시간이 요거의 평균값보다 큰 셀의 개수만 세서 오세요. 이 말이죠. 해볼까요? 엑셀로 갑니다. 여기다 는 count if 쓰고 싶은데 세 번째, 네 번째 있네요. 더블 클릭. 가로 만들어졌으면 fx 함수 마법사 불러서 이게 제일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레인지 참조 범위예요. 아까 레퍼런스도 참조, 레인지도 참조 범위가 되겠죠. 어디에서? 당연히 연수 시간에서 H5부터 H12.
연수 시간에서 조건이 뭐예요? 연수 시간의 평균 이상이래요. 그죠? 이거 쓰면 돼. 크거나 같다. 뭐의 이상? 평균, average. 가로 열고 뭐의 평균? 연수 시간의 평균. 가로 닫고 확인하면 에러가 납니다. 그죠? 답도 안 못 구했잖아요. 그죠? 보시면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연산 특수 문자를 쓸 때는 따옴표 안에 넣습니다. 문자 쓸 땐 이렇게. 그리고 뭘로 연결합니다? 책에 보면 and로 연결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책에 있는 순서대로 count if, 그죠? 이렇게 썼네요. 값을 4개라고 구해왔네요. 끝. 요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연산자하고 함수하고 연결할 때는 and 연산자, 함수끼리 연결할 때는 and 연산자 쓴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네 번째 가볼까요? 자, 이번에 어떤 함수냐면, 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관할 지역이 대구인 연수시간의 평균. 또 연수시간의 평균을 구하래요. 가봤더니 D average래요. 평균을 구한 함수인데 D가 들어갔어요. 앞에. 이 D는 데이터베이스라는 뜻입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나오면 항상 범위에 필드가 들어간다 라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필드 어디? 여기 사행이 필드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엑셀로 갑니다. 타이핑 D average 여기 있네요. 더블 클릭. 그리고 fx. 자, 첫 번째가 데이터베이스라고 되어 있고 또 참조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Reference도 참조, range도 참조, 데이터베이스도 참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범위입니다. 참조할 범위. 자, 제가 여기 daverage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라고 나오는 거고요. 그렇게 말씀드렸죠. 또 하나는 뭐냐면 항상 필드를 포함한다. 이제까지 범위는 이렇게 아래 잡았죠. 5행부터. 반드시 어디부터? 4행부터. 데이터베이스는 입력한 데이터 전체입니다. B4부터 H12까지. 필드 숫자를 써도 되고요. 원하는 필드를 클릭해도 됩니다. 포인트는 4행이라는 거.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관할 지역이 대구인 연수 시간의 평균을 구해라 입니다. 연수 시간 여기네요. 그죠? 클릭해도 되고 숫자 1, 2, 3, 4, 5, 6, 7 써도 되고요. 조건이래요. 보시면 사행, 여기도 사행 조건 갑니다. 관할 지역이 대구. 자, 필드부터 잡기로 했으니까 관할 지역이 대구. 여기도 B4, H4, E4 사행을 다 잡았네요. 그죠? 누구만? D, D average, D sum, D count, D max, D average 등등. 그죠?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또 보실까요? 이번에 5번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최대 연수 인원, 우리가 최대는 이미 뭐라는 거 알고 있어요? max라는 거 알고 있는데 얘는 max를 쓰지 말래요. 라지를 쓰래요. 라지는요. 자, max 함수 볼까요? 는 max 가로 열고 fx 인수가 하나여도 됩니다. 범위여도 되고 여러 개여도 됩니다. 그런데 라지 볼까요? 는 라지 가로 열고 fx 인수가 배열 중에 요거래요. 그죠? 몇 번째 큰 값 이 말이에요. 이 K는 그럼 제일 큰 값이니까 첫 번째 큰 값이네요. 어디에서? 어디에서? 자, 문제 보시면 최대 연수 인원 범위 당연히 어디? 연수 인원 여기 네요. 맞나요? 자, 그럼 우리가 참조할 게 참 많네요. 레퍼런스도 참조, 레인지도 참조, 데이터베이스도 참조, array도 참조 범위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확인합니다. 네. 잘 나왔죠? 여기 볼까요? 뭐 팁으로 정리 한번 할까요? 레퍼런스도 참조, 두 번째 레인지도 참조, 데이터베이스도 참조, 그 다음에 array도 참조. 전부 다 뭐다? 참조 범위네요. 그죠? 스펠링 틀렸네요. 데이트 아니고 데이터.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죠? 요거 요거 요거. 자, 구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H14 셀에서 선택한, 우리가 H14에는 위쪽에서 유효성 검사를 해서 유효한 데이터만 넣어놨습니다. 맞나요? 여기서 이렇게 맞나요? 이 데이터입니다. 여기서는 보면 H14 셀에서 선택된 운영기관명에 대한 개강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함수는 VLOOKUP을 이용하시오라고 되어 있고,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지금 정보기술협회면 정보기술협회의 옆으로 가서 개강일 구하세요. 이게 V입니다. V. VLOOKUP. HLOOKUP이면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VLOOKUP 옆으로 갑니다. 여기 정보기술협회이면 요게 강일, 의료기기 산업협회면 요게 강일 갖고 오세요. 이 말이에요. VLOOKUP 가볼까요? 엑셀로 갑니다. 여기다가 는 VLOOKUP 더블 클릭해서 골라오시면 가로까지 열어주고, 가로 열었으면 fx 함수 마법사로 갑니다. 혹시 타이핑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인수 사이를 컴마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컴마 컴마. 자, lookup value 찾는 값이 뭐니? 이 말이죠. 찾는 값 뭐? H14에 있는 거. 정보기술협회를 찾아. 테이블 array 또 나왔네요. Array 어디에서?
당연히 입력한 데이터 포인트입니다. Table array 잡을 때 여기가 운영기간명이면 범위가 여기서부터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교육코드이면 B5부터. 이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찾는 데이터가 첫 번째 범위에 와야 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운영기간명이니까 우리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 데이터만 잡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아니니까 C5부터 H12까지. 그죠? 정보기술협회, 정보기술협회, 운영기간명. 자, 우리가 찾는 거 column number 몇 번째 칸에 있어요? 우리 개강일이니까 범위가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1, 2, 3, 4에 있습니다. 4. Range lookup 논리값 뭐예요? 정확한 값이면 0, 범위이면 1. 정확한 값 찾고 있죠? 0입니다. 0. 이거 숫자로 범위로 오면 1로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나왔네요. 맞나요? 정보기술협회는 6월 22일 맞네요. 바꿔볼까요? 여기서 뭘로 바꿀까요? 한국미디어협회로 바꿨더니 여기서 이렇게 바뀌네요. 6월 20일. 이 VLOOKUP은 실제로 회사에서 아주 많이 쓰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숙지하셔서 실무에서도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 남았네요. 여러분들 조건부 서식입니다. 그쵸? 요거 입력하고 났더니 요 결재란이 맞지 않습니다. 그죠? 클릭해 뒤로 맞출게요. 선생님들 뒤로. 근데 H열이 맞지 않더라도 굳이 당겨주지 마세요. 두시고 요것도 지워주시고 하고 났더니 여기 또 아는 게 보이네요. 그죠? 여기 대각선 클릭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옆에 셀 테두리 가시면 맨 아래쪽에 여긴 대각선이 없어서 다른 테두리 가겠습니다. 가셔서 그냥 이렇게 모서리 대각선만 눌러주시면 끝. 이때 선 만지지 마세요. 요것만 눌러주세요. 확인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문제 읽는 거 한번 보실까요? 다시 문제에 가시면 여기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래요. 그런데 뭘 이용하래요? 수식. 자, 포인트 전부 다 선생님들 이거 포인트예요. 선생님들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자, 조건부 서식을 이용할 건데 보실 거예요. 선생님들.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수식을 이용해라. 포인트. 그리고 연수기간이 500 이상인 행전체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라고 되어 있죠. 가서 한번 해보실게요. 엑셀로 가십니다. 에구, 얘가 또 안 지워졌네요. 그죠? 지우개로 좀 지워서. 자, 행 전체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5행부터 우리가 입력한 J까지 이렇게 잡아주세요. B5부터 J12까지 범위를 잡으시고 메뉴 가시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에 가면 이렇게 새 규칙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나요? 근데 뭐라 그랬느냐면 얘가 수식을 이용하여 그랬습니다. 수식을 이용하여. 어떤 수식을 이용할까요?
여기 가보면 어떤 수식? 자, 연수기간이 500 이상 보실까요, 선생님들? 여기네요, 여기네요, 여기, 여기. 자, 연수기간이 이상 크거나 같다. 얼마? 500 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잠깐 설명드렸죠? 달러 H 순위할 때 달러 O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H열도 고정하고 O행도 고정해서 여기만 볼 거야 이 말인 거예요. 근데 우리 어디 봐야 돼요? 이만큼을 검색해야 돼요. 행 전체를. 그래서 5행 아니고 5행, 6행, 7행, 12행까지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5행은 고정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5 앞에 있는 달러만 지울 겁니다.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 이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500 이상이면 서식을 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 글자색은 파랑으로 해주고 파랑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굵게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확인합니다. 확인, 확인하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오네요. 연수시간이 500 이상인 행만 파랗게 굵게 색칠된 거 보이시나요? 그럼 성공한 거죠. 얘가 좁아요. 좁은 것은 더블 클릭해서 네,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되셨나요? 여기까지가 좁은 곳이 또 있네요, 선생님들. 그죠? 넓혀주세요. 그리고 뒤로 넘겨주시고 저장 한번 해볼까요? 파일에 저장만 눌러주시면 되겠죠? 파일에 저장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1작업 표 서식 작성 및 값계산까지 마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